쿵아 반갑습니다. 윤쿵쿵입니다. 자 여러분, 많은 분들이 이거 여쭤보시더라고요. 이막 사 장에서 막혀요. 사막 보스들을 잡을 수가 없어요. 이거 어떻게 잡아야 됩니까? 이럴 때 뭐 해야 되나요? 이런 것들. 아마도 이런 게임이 익숙하지 않은 분들이 엄청 당황해 하시는 것 같은데 지금 이 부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내용 아시는 분들은 그냥 영상 넘어가도 될 거예요. 이 영상은 모르는 분들을 위한 아주 기초적인 영상이 될 겁니다. 보통 이런 종류의 수집형 게임, 이거는 영웅 수집이 아니라 장비 수집형 게임인데요. 이 게임은 일종의 허들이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수월하게 계속 스테이지 진행을 하면 컨텐츠가 금방 동나기 때문에 일부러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근데 이거는 약간 조금 빨리 허들이 찾아오는 그런 느낌이기는 합니다. 맨 처음에 제대로 된 리셀을 안 했다면, 과금을 안 했다면 진짜 조금 막막할 거예요. 이때는 그냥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오른쪽 오시면은 도적단 토벌, 사 학년의 의뢰, 금천보, 현상금 사냥, 요일 수련장, 무한성 이런 것들이 이거 컨텐츠 진행을 하면서 하나씩 해금이 될 거예요. 여기 도적단 토벌을 보면 보상 정보에 장비의 경험치를 백오십만큼 증가시키는 연마제 이게 있죠. 여기에서 하루에 다섯 번 이 컨텐츠를 한 다음에 이거를 받고 장비 경험치를 올려주고, 현상금 사냥 여기에는 장비 강화에 사용되는 재료, 높은 등급의 장비 강화 이거 관련 재료를 이렇게 줍니다. 이런 것들을 하나하나 다 하는 거예요. 무한성 같은 경우는 내공 단련에 필요한 기문석 이거를 주고, 더해서 장비 경험치 증가시키는 거 이렇게 주고 있습니다. 이런 콘텐츠를 해서 아까 무한의 탑 재료를 얻어서 내공 강화를 시키고, 여기 있는 장비 레벨업 강화 이거를 시켜주는 겁니다. 재련을 통해서 아이템 얻은 것들 이렇게 넣고 재련을 실행하면서 레벨을 올려주고, 레벨을 올리면 최대 체력 증가, 공격력 증가 이렇게 되죠. 그 다음에 아까 컨텐츠를 했던 거 강화제 이거를 이렇게 넣어가지고 확률로 얘네들 이렇게 강화를 시켜주는 겁니다. 지금 이렇게 일 강 성공했네요. 이러면 최대 체력, 공격력, 방어력 이런 게 올라갑니다. 그 다음 만약에 내가 사막에서 오 장 여기를 클리어를 못했다. 근데 이 전 단계 여기는 선별로 클리어를 했다. 그러면 남은 만두를 여기에다가 반복 전투로 써주는 거예요. 그러면서 여기에 보면 마찬가지 경험의 단약, 장비 재련시키는 재료 이것들을 얻을 수 있죠. 그리고 여기 은보 이것도 얻을 수 있습니다. 이 은보는 중요한 게 교환 이벤트에서 이런 재료들 이거를 얻을 수가 있어요. 저 같은 경우는 현재 이백오십육 개는 모았고 조금 더 모아서 전설장비 소환권 오백짜리 이거부터 구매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 이런 개념도 있어요. 내가 일 막을 클리어했다. 상급 던전이 열립니다. 여기에서 이것들 클리어를 하나씩 해주는 거예요. 첫 달성 보상 이거를 받고요. 완성도에 따라서 추가 보상, 보옥 이런 것도 받습니다. 이런 거 받아가지고 장비 소환해서 강화를 시켜주면 돼요. 아까 사막에서 이전 단계 막 이렇게 하려는데 상급으로 하셔도 무방합니다. 본인이 현재 클리어할 수 있는 거 그거를 잘 본 다음에 비교를 해보시고 조금 더 보상을 후하게 주는 거 그거를 하시면 돼요. 그리고 하루에 삼십 번 할 수 있는 비무대회, 무림 비무대회는 열 번 할 수 있는데 이것들도 꾸준히 해가지고 여기에 있는 보옥들, 재료들, 고급 장비 소환권 이런 것들 얻어가면서 장비 업그레이드 시키고 추가 장비 얻으시고 하시면 됩니다. 이거는 그렇게까지 어렵진 않을 거예요. 이것만 기억하면 됩니다. 이런 식의 스테이지형 게임은 막히는 허들이 있을 수밖에 없고 그 허들을 넘기 위해서는 과금을 하던가 아니면 시간으로 노가다를 하던가 이거 두 가지 방법이다. 노가다 방법은 이런 것들 하루마다 빠뜨리지 말고 다 클리어를 해주고 남은 행동력 이거를 하나도 남기지 않고 낭비 없이 다 해주면서 영웅들 레벨업하고 레벨업하는 것 자체만으로도 수력 올라갑니다. 그 다음에 계정 레벨업하고 레벨업 보상 이런 거 얻고 이렇게 하시면 돼요. 추가적으로 더 아셔야 되는 팁 같은 경우는 제가 따로 정리해서 올리겠습니다. 지금 이거는 막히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그분들을 위한 영상이니까 참고 부탁드릴게요. 앞으로 용비불패 관련 영상 많이 업로드할 예정이니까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은 정보 많이 드릴게요. 이상 윤쿵쿵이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안녕.